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거 제가 돌려드릴 테니까 보석 정리 다 되셨죠?
아직 안 됐습니다.
아, 아직 안 됐어요?
네, 이제 하려고요. 뒤졌다. 이제 권왕 마스터다.
저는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네, 일단은 방 만들어놨어요. 그럼 저희 지금 한 분 기다리는 거고.
왔구만.
자연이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오랜만이네요.
이상한 사람 왔다.
앙 오빠 나 왔어.
어머, 어머. <laughs>
쉽지 않은 사람 왔다.
그
큰일 났다. 나 이거 에기르도 어지러운데 심지어 처음 권왕 첫 try 그냥 아예 처음 시작한다는 느낌.
재밌겠다.
드라이는 못 참지.
라인은 못 참지.
일단 1관은 그냥 내부 외부만 넘어가면 뭐가 없어가지고.
그냥 평소 하듯이 하시면 될 듯? 아, 나도 모르게 계속 대가리를 쫓아가네.
뼈
파란색.
앞에 날려요.
그냥 돌려버려.
우리 사매들이 매우 슬퍼합니다.
아, 몰라.
아예 앞.
나 이제 사면 아니야. 왜요?
장판 피하면서 발탄 카운터 치면서 쉴드 까시면 돼요.
이거 쉴드 까면 되죠 계속. 어, 물렸어.
아이고,
이러면 기믹 파괴.
뭐야, 끝이야 이게? 아, 좀 나 계속 나 자빠져.
이거 저스트 가드. 다 끝날 때쯤에 가드.
어, 나 했는데 저가 눌렀는데 안 됐어 방금.
아, 네, 생각보다
순이 공대장도 알고 있으면 좋아서.
아니야, 어차피 try하는 김에 루트님한테 공대장을 넘기자.
뭔 소리예요?
어?
연습하시는 김.
하는 김에 다 하는 게 좋지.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아니 나 너무 많아.
잠복 안 잡으면 잠복 터져요.
할 게 너무 많아 이러면은.
바쁘시겠지만 웨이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웨이 지금
컨트롤 Z.
나이스.
컨트롤 Q 아니에요?
마우스 1약칸에 대고 한 번 더.
아, 루트님은 컨트롤 Z가 아니구나.
네, 저는 Q. 내가 바꾼 거구나 이거.
여기는 안전지대가 나와요.
이거 뭐 쉬운데요?
카멘처럼 그냥 장판 터지면 이건 끝으로.
그러니까요.
벌써? 아니 딜 너무 빠른데? 저도 약한 애로 올까? 안 쓰는 빌드 있긴 한데.
가운데서 라아르트.
나이스. 이거 클리어각 나와도 루트님 죽으면 바로 리트하는 거지?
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근데 진짜는 2관이지. 1관은 솔직히 뭐 마패기 마패기.
언제가 딜타임인지 모르겠네.
계속 딜 타임이에요.
All time 딜타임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바로 종쳐.
뭐 조심할 만한 패턴이 없.
어.
아니 딜타임이라며.
타임이라고 하는 사람 누구야?
내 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로 했는데.
가운데서 라 한 번 더 써주시면 돼요.
아하.
오케이.
All time 딜타임.
아, 이미 망했어.
이건 진짜임. 불 닿을 때 저스트 가드.
어, 뭐야, 설마.
예?
리트!
까비!
아이 존나 누우니까 뭘 할 수가 없네.
그래.
아니 난 저가 원래 되게 잘 치는데 저 타이밍을 모르겠네.
불 몸에 닿을 때 쓰시면 돼요.
불도 그렇고 아까 그 장판도 그렇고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뭔가.
1막부터는 저가 타이밍이 살짝씩 어긋나 있는 게 많아가지고
짜증나긴 하죠. 모든 저가의 타이밍이 다 달라.
그래서
저가마다 타이밍이 다 따로 있어요.
아,
모든 저가의 타이밍을 다 외워야 돼요. 쉽죠, 루트님?
지금 여기 하고 뚜깎게 더 편하긴 합니다.
네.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려운 느낌은 없네요.
일반 각성
땡.
아, 근데 트레이너 좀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빨리 끝났는데?
너무 쉽다.
이건?
권왕 개사기인데?
워낙 맛있죠.
괜히 건전만세 건전만세가 아닙니다. 근데 체형이
저스트 가드.
이거는 땅 찍었을 때?
네, 자 1웬 2호.
이거 레이저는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맞으면 큰일 납니다.
맞으면 좀 아픕니다.
어우.
저스트 가드, 저스트 가드.
오, 씨발 뒤질 뻔했네.
저거 가드가 제일 중요해요. 많이 아프거든요. 아델 쓸 준비. 여기 와서 지금 아델, 지금 아델, 아델, 아델.
지금?
오케이. 타이밍 정확했습니다. 아까까지 다 맞았죠.
오, 나이스.
아, 잘하시는데요, 공대장?
아, 뭘 그냥 쓰라는 대로 쓴 건데 이거.
약간 공대장 기질이 다분하시네요.
아, 이 공대장 시키려고 씨.
네, 앞으로 공대장 하시면 되겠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아니 뭔 소리예요. 공대장 안 합니다 이거.
<laughs>
아!
루트님 공대장 적극 추진. 형 두개 봐가지고.
훈련용으로는 뭐 나쁘진 않죠.
느려.
낙화
오씨.
덤.
토끼가 날아온다.
느려.
<laughs>
이제 가운데서 에기르 쉴드 깔 건데 일단 에기르 계속 패면 돼요. 그리고 중간에 저가 나옵니다. 지금 나옵니다. 저가 딱 내려 찍을 때 저스트 가드.
아, 못했어.
오케이, 바로 했어.
오, 나이스.
오,
지금 에어달린 써주실래요?
어디야?
아 씨발 안 보여. 에어달린 비켜봐.
<laughs>
아 이게 뭐야, 눈 가리는 거.
이거 상면이에요. 상면이에요. 계속 저스트 가드 딱 내려 찍을 때 지금 이러면은 우신방이 스킵돼요.
바로 맞고.
154줄 아래까지 까.
아 딜로 밀었구나.
왼쪽 방도 가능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기서 에어달린
스킵하는 거.
루트님 곧 히든 에스더의 시간이 옵니다.
네. 오케이.
애가 가운데서 손을 모으면서 레이저를 모아요. 그때 에어달린 쓰시면 됩니다.
오케이.
지금 에어달린? 오케이, 좋아요.
오.
어우, 너무 잘하시는데.
뭐야 저거.
완벽하다.
에,
로트님, 이관은 이제 시작입니다.
조졌네 이거. 확인.
와!
<laughs>
이러면 죽는 거예요, 로트님. 아시겠죠?
다 죽이는 거죠?
협카, 협카, 협카.
네, 이러면 다 죽는 거예요.
좋았는데 나는 오히려?
아, 근데 진짜 로트님 잘해.
다 죽는 것도 좋은데?
이게
자, 이제 위로 날아가면은 죽습니다.
일 매우 매우 살살하는 중.
땅 없어요?
위에는 이제 없어요.
이거 끝까지 가잖아요?
아니.
8명 다 서 있으면은 꽉 찰 정도로 땅 깨져요. 아니, 루트님과의 추억을 이렇게 빨리 끝내버릴 거야? 다들? 카운터 놓치지 마! 아, Nice!
아!
Nice!
오, 여기 어디야? 우와.
아, 좋아요.
안 날아갔어, 안 날아갔어, 안 날아갔어. 버텨버려.
와. 오, 왜 여기로 막.
지금 일부러 굴리는 것 봐, 저거.
아!
나이스.
아!
<laughs>
Nice shot!
아니 왜 유도해?
<laughs>
이게 공팟입니다, 로트님.
Nice shot!
아시겠죠?
아.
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뚝뚝 떨어지는 거구나.
사장님 나이스 shot!
재밌네 얘 에기르. 저렇게 땅 작살나고.
점점 줄어든다, 점점 줄어든다.
제일 작게 한번 가보죠.
아, 그럴까요?
궁금하잖아요.
오케이.
까비.
여기서 더 부서지나?
더 부서지지 않아요?
이게 마지막, 여기가 최종 아니에요?
이게 최종인가? 아, 이게 마지막이었 보네요.
뭐야, 땅이 더 안 부서지네.
더 안 부서지나?
여기가 마지막이래요.
이게 끝인 듯? 아 오케이.
하드는 더 부서지나?
안 부서져요. 하드도 이거 마지막이에요.
저스트 가드?
아 오케이. 알았어. 저 녀석을 봐야 되네. 아 뭐야 폭탄 이거. 아!
나이스!
아니 뭐 폭탄이 돌아다녀.
95줄에 에어달리.
안 되네.
가운데 레이저 모으면 쓰시면 돼요.
에어달리지 굉장히 세시네.
저격하는 거죠. 에어달린이 저희보다 더 셀걸요.
그거다 그거다.
찌르는 거 조심, 잡는 거 조심. 잡히면 뒤에서 무력.
옆으로만 날리치는구나.
아니 오랜만에.
이제 아들 쓰시면 끝나요.
이거구나.
찍어.
나이스.
나이스!
일단은 저가 타이밍을 그냥 이제 알아버렸어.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근데
그냥 그 뒤로 넘어져 버리질 않잖아.
되게 잘하시는데요, 엄청?
네, 사실 에기르는 저가 타이밍만 깨우치셨다면은 사실 깬 거라서 이미.
수고하셨습니다. 재밌는데? 에기르가 재밌는 것도 있긴 한데 권왕이 재밌음. 아, 그냥 이게 그 대가리를 쫓아가야 된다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버리니까
괜히 수라하다가 권왕으로 갈아탄 게 아니라니까요.
아, 바꿀만 해.
<laughs>
이거 해보니까 바꿔야 돼.
아, 이건 사고다. 위치가 너무 안 좋았다.
형 가자. 브레이커가 세상을 구한다.
헐.
브레이커가 세상을 구한다!
브레이커가 세상을 구한다.
안 돼, 안 돼, 안 돼.
까!
거절, 거절. 브레이커가 세상을 구한다.
왜? 깰 거야!
이거 안 된다.
깨버려
이거 안 돼, 안
깨고 말
씨발.
돼.
거야!
이거 안 돼, 안 돼.
깨고 말 거야. 절대 깨.
기다려봐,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궁 있어.
여기 있다, 우리 에이메이.
오면 잡자, 오면 잡자.
왔다 왔다 서 사운드.
오?
놈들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안 됐어, 안 됐어. 왼쪽. 깔빵, 씨발. <laughs>